제주올레길 29개 코스를 초급, 중급, 고급, 섬올레로 구분하여 소개드리고 있는데요. 중급은 초급에 이어 제주올레길에 좀 더 도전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코스로 9개를 선정하였습니다. 추천 순위대로 소개드리겠습니다. 앞에 소개드릴수록 추천 순위가 높습니다. 첫 번째 7코스 제주올레 여행자센터 월평올레. 많은 분들이 추천하는 코스로 70리시공원, 삼매봉, 외돌개 등 여러 명소를 지나고 서귀포의 섬들을 바라보며 바다를 걷는 힐링 코스입니다. 강정항에서 월평까지 마을길도 우회하는 마지막 구간은 조금 지구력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8코스 월평 대평 올레. 이국적이고 아름다운 남쪽 바다의 풍광을 느낄 수 있고 길이 잘 정비되어 있어 걷기도 좋습니다. 약천사, 대포주상절리, 베린네오름 중문관광단지, 예래생태공원, 예래해안로를 지나며 여행하는 느낌을 만끽할 수 있는데요. 장거리 코스라서 후반부가 좀 힘이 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18코스 김만덕 기념관 조천올레. 잘 알려지지 않은 추천 코스인데요. 주로 바다를 따라 걸으며 오름인 사라봉과 별도봉, 삼양 검은모래 해변, 닭모루, 연북정 등 여러 명소를 지납니다. 역시 장거리 코스라 체력 안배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 12코스 무릉 용수 올레. 세계적 지질 트레일 코스인 수월봉과 응활해안 산책로, 바다의 절경이 뛰어난 생이기정을 지나는 후반부가 멋집니다. 전반부 중산간 길은 좀 심심하지만 후반부의 매력이 보상을 해줍니다. 다섯 번째 17코스 광령 김만덕 기념관 올레. 초반부 바다 전까지는 지구력이 필요하지만 바닷길부터는 심심할 틈이 없습니다. 이호테우, 도두봉, 무지개해안도로, 용두암, 관덕정 등 주요 명소들을 지나 제주 원도심에서 끝납니다. 공항을 끼고 있어 비행기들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2코스 광치기 온평 올레. 성산 일출봉을 배경으로 물 위를 걷는 듯한 초반부의 바닷길이 매력적입니다. 이후 대수산봉과 혼인지를 지나가지만 후반부는 인내심이 좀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16코스 고내 광령 올레. 3분의 1은 해안, 나머지는 중산간 코스인데요. 초반 애월 해안로는 바다를 보며 걷는 재미가 있고 삼별초 역사가 서려 있는 항파두리 항몽 유적지에서는 제주에 현존하는 유일한 토성이 길게 뻗어 있습니다. 중산간 구간보다는 바닷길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 7-1코스 서귀포 버스터미널 제주올레 여행자센터 올레. 서귀포시에서 시작하고 끝나지만 중산간 길을 걷는 코스로 숲힐링을 할 수 있는 고근산과 지표 아래로 꺼져 있는 국내 유일의 마르형 분화구인 한온을 지나갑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는 13코스 용수 저지올레입니다. 청계의자로 만들어진 공원이 있는 낙천의자마을과 숲길이 아름다운 저지오름을 오릅니다. 그의 간간이 숲길을 지나는 중산간 코스이지만 주로 포장로가 많아 재미있는 코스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추천 순위는 주관적으로 선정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중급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풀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